안녕하세요, 예쇼. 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저희 수화물 캐리어랑 골프백 두 개신가요?
네. 맞아요, 맞아요.
아, 저희는 캐리어랑 외에 골프백은 15kg까지 무료로 별도로 해드리고 있어요.
네. 네. 이코노미랑 비즈니스 상관없이 무료인 거예요?
네, 상관없이 다 골프백은 무료로 별도로 해드리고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 감사합니다. 와, 좋다.
아, 라오스 간다.
라오스 이 비행기 처음이야. Hello.
안녕하세요.
내 옆자리는 누가 될 것인가? 형이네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형, 보자마자 아이지 그러네요.
야, 꽝인 것 같은데, 참.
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저랑 지금 민혁이가 둘이 앉아 있잖아요. 여기가 비즈니스. 우린 비즈니스 하러 가는 거야.
네, 맞아요.
야, 뭐 준비해 왔는데?
야, 민혁 씨 공부하고 있어.
오, 뭐야.
뭐야.
아, 뭐 딱히 뭐 많은 걸 준비한 건 아니고요.
네. 라오스는 뭐가 유명해요, 그러면?
쏨땀.
나 솜땀 진짜 좋아해.
여러분 저희 갑니다. <laughs> 자, 지금 민혁이 열심히 비즈니스 중이에요. 열심히 한다. 아, 오늘의 기장 민혁이죠.
와, thank you. 예, 라오스를 가는데 비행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은데 이렇게 딱 기내식도 나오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연어와 샐러드, beef rice. 그럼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어와 샐러드를 한 잔. 연어 맛있네.
오, 와우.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 대박 사건. 간식도 나와요. 우와, 샌드위치 있고 과일 있고.